Ready, go! 잘,
관악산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우리 연약한 인간들은 시공은 달리하지만 동학혁명을 유발케 한 저 탐관 오리배와 다를 바 없는 전관예우 판결문으로 받는 이 악질 몽배들을 소탕하기 위하여 저희 연약한 시월 이십사일 파고다 공원에서 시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십일월 사일도를 하게 되었으니 우리들의 염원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신통방통하신 관악산 산신령께서 도와주시고 오늘 관악산에서 관상 넉 받아서 우면산 밑에 있는 저 도청발표 깡패들을 완전히 소탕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길 진심으로 바라나이다.
아멘!
아멘하면 안 되지. 아니, 가린 것은 없으나 불쌍한 우리 인간들의 염원을 잘 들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진심 바라나이다. 신통방통하신 관악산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추공이 드립니다. 자, 이 받으시오.
네, 이거 올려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신통방통하신 산신령님에게
한, 세 번 돌리고 놓으세요. 세 번 이렇게 돌리고 놓으세요.
간절한 기 염원을 드리면서 고하나이다.
다 해요. 여기까지 와서.
아, 신통방통한 산신령님 떨어지실 때 다음에
예. 자, 연대선님, 저, 저, 주위에 한, 뿌리고요, 연수.
계속 기다리시면 안 돼. 아, 이런 거 아니야.
예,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저쪽으로 돌려.
그건 아니고. 자, 이거, 이거, 보시면 되지.
운복, 운복. 예, 고시래 하고, 고시래. 예. 그 다음에 연대스님.
자, 우리 여, 여, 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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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김현수 선생님도 해요.
아니, 나는 안 해도 돼. 나는 안 해. 나는 안 해도 되고. 내가 이게 돼.
천지신명님이시여! 우리의 소리를 들어주소서.
아, 우리 연 사장님이 신통방통하신 관악산 산신령에게 드리는 드립니다.
잡고 계세요. 그 바람에 막 흔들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야, 아니,
제, 제가 할게요. 저, 저, 저 운복. 네, 제가 할게요. 요거 좀, 저, 이렇게 저한테 맞춰주면 돼. 아니, 손 치우고요. 이쪽에, 예, 예, 그럼.
저, 절 보게 해야죠.
김기원
예.
님이 드린 산신령님 드립니다. 네, 음, 음, 음.
예, 저, 저 비춰줘요, 저를. 천지신명님이시여, 산신령님이시여, 우리의 소리를 들어주소서. 사법이 바로 서야 세상이 맑아집니다. 사법의 종들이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는 이 세상은 치유되어야 합니다. 시월 이십팔일 있을 우리의 첫 번째 집회가 대성황이 이루어 세상에 알리는 큰 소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번하는 거야?
예.
또, 그, 이제 하면 돼.
한 번 더.
눌러.
예, 예, 해요. 아, 이거를.
말이 없기 때문에.
아니, 그럼. 한 번 더 해요.
아니, 저기, 산신령님 문제에 주시고, 여기 관악산에 오르는 사람들 다 가지고 안 엎어지고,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십시오.
<laughs> 자, 한잔 하세요. 예. 막걸리 한잔 하세요, 여기요. 막걸리 한잔 하고 가세요.
빨리
막걸리 한잔 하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쏘시라. 어이구. 아이고, 막걸리 한잔 하세요. 이리 오세요. 막걸리 한잔 하세요. 막걸리 한잔 하세요. 막걸리. 아, 있는 거 다 먹어야지, 뭐. 안 잡고 와도 돼요. 그냥 와요. 아유, 많이 받으십시오. 이상 끝!